이죠. 음, 원래 다른 분이에요. 이십사 명이라서 이걸 그냥 우승만 노립시다.
남은 시간
이번 판, 아, 이번 판에도 킬 많이 못하겠다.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없어?
궁극기 준비 완료. 최고의 시간을 즐겨라.
그러니까, 아, 남자들이 오늘 미션 깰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삼십 명이라도 이제 힘든데. 삼십 명이라도 힘든데, 아우, 씨.
아니 안 먹혀요.
뭐 어떡해.
깔리긴 하는데.
모르포포는 피하세요, 자밀라는.
울베 울베 있다.
자, 공명의 회왕 갑시다.
어? 아 근데 먹히는데 깔아지긴 하는데 효능이 없어. 된다고요? 진짜? 효능이 없다 하던데.
집중하고 있지?
자, 스킬부터 빠르게. 지금 전설 상자는 일단 없다고 치세요.
저 빨리 밟아주시죠. 일단.
전설 상자는 지금 깔 수, 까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밟았으면 그냥 이겼거든요, 이거.
기선 제압.
아시카와요?
예. 그래서 지금 좀 힘들어요. 아, 이렇게 스킬이 안 나오면 너무 힘들죠. 이러면 망한 거예요, 처음은.
삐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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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짜리.
덧 미리 깔아놓고 뺏길 수도 있으니까.
삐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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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세 명 밟아야 돼, 세 명. 날대 형 밟아, 날대 형 밟아. 나이스, 이겼다. 나왔다, 나왔다, 이겼다.
어, 스페알. 아, 먹어야 되는데.
완벽해.
아니, 왜 있는 것만 나와, 이거.
저, 저, 저 밟았거든요, 제가 계속.
정말로. 잘 먹읍시다.
뭐야, 누가, 누가 마이크 빨아들이고 있어.
자, 우리 루시부터 치사하게.
<laughs> 대박이다.
제거돼.
이제 애도 죽은 거예요. 자, 스페 먹고 이제 됐어요. 이제 이길 수 있어요. 자, 이제 사 타. 딱 이게 막타가 데미지가 겁나 세서 무력화 풀릴 때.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팀이 말 안 해요. 빡치네요. 어? 오케이, 미안. 올비다, 올비다.
준비 완료.
아, 둘이.
신성한 빛.
한 대 싸움이야, 이제. 어, 한 대 싸움. <laughs> 한 대 싸움이야.
인상적이군.
공부 하나.
한 대 싸움은 이제 스킬을 제가 다 먹었기 때문에 스킬 없을 때 빠르게 먹어줘야 돼요, 스킬.
얘 두 칸, 두 칸 정도 먹어도 돼. 아니야, 안, 먹을 수 있어요. 뺄 수 있어.
이거 잡읍시다.
새로운 이벤트.
안
어, 레벨 높네요.
B, B, B. 얘 B, B.
자, 방벽 빼고
이거 근데 일반 장악인가? 왜 이거 리스폰 시간이 없,
저 친구를 죽여, 죽여야겠다.
그, 리,
죽음의 소용돌이가 접근 중입니다.
와우, 잘 튀네요. 자, 방벽 빼고.
나이스.
궁극기 준비 완료.
내 킬이야, 내 킬. 그래, 이거 잡자.
좋았죠? 냠냠냠냠. 이거 십이 킬 혹시 할 수 있겠는데, 이거?
에이, 이거 일단 봤죠?
자, 이거 잡읍시다. 넌 뒤졌어요. 이리 오세요. 내렸다. 잡아보죠. 아이고, 방벽 있었네.
와. 저기 뒤에 하나 닉스요, 개피. 아이스카가 바로
준비 완료. 비술이다.
아이고, 방벽에 걸렸어. 아, 이거 탔다. 어, 탔습니다.
계속 대기하고 있어요. 창문으로 들어가야 돼. 창문으로 들어가야 돼.
난 빼고. 뺍시다. 이제 못 와요.
하나 있다.
스페로 안 오면.
아.
자, 이거 무력화 걸리니까 이제 잡으면 돼요. 물약 먹고.
얘 왜 궁이 없지?
잘가. 이제 이를 쓸 거예요. E, E를 잘 씹어줘야 돼.
날뛰고 있.
어, 잘가. 자, 이거 먹고.
새로운 이벤트.
그냥 이거를 버립시다. 이거 양메달. 버리고, 갈고. 이 친구가 죽고 싶다는 거죠, 이거는.
와, 이거 이렇게 암흑물질 시골 가시에 찔려가지고 죽었어요, 저거.
어우, 데미지 봐.
궁극기 준비 완료. 기도나 해라.
기도나 하렴. 자, 이거 따라가면 돼요.
진짜 개따갑더라고요.
환영. 열로 갔죠? 어, 열로 갔어요.
트로피 하나 있다.
자, 이거 좀 잡아야 되는데, 이거 탈거 단장이네. 아이고. 이거나 잡읍시다.
씨발, 저 새끼들 스나라가지고 이거 삐 돌리죠?
가뽀기씨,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디가? 어. 자, 스페이스바 씹어줬죠? 저의 만원의 희생양이 되세요. 저의 만원이 돼주세요. 뭐 할 수 있겠는데?
막을 수 없습니다.
어, 할 수 있겠어요, 남자트님. 미안합니다. 지금 제가 만원이 더 급해요. <laughs> 만원이 더 급해.
A 와줘, A 와줘.
<laughs> 만원이 더 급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애들 따려면 지금 타, 지금 빨리 애들 딸 수 있는 템을 삽시다. 버리고
A 밟았어, A 밟았어. A 밟았어, A 밟았어.
탈거 단장 파괴자.
빨리 빨리.
와우, 세네요.
새끼 어디로? A 온다.
어우, 겁나 센데?
선생님 A 온다.
자, 물약 하나 팔고.
씨발, 살려줘. 슈팅스타.
자, 여기 있는 건 아는데 공격을 못하죠.
어디야?
정확히 안 보이니까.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어, 잠깐만.
준비 완료.
못 건드렸는데?
잘 가.
전장의 지배자. 완벽해.
자, 활력의 분갑. 사신의 칼날 버립시다.
아니죠, 이거.
이거 갈아버리고 애들 잡으러 갑시다.
더블 아닌 것 같아.
이거 위험하다뇨. 저 위험한 거는 안 싸워요. 바로 빼죠. 제가 이게, 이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위험해도 그냥 빼버리면 돼요.
아, 이거 씨더블유엘 아니네.
이거 사용하고.
설정 네, 어쩐지. 부활이 바로 되더라.
아, 이거 십이 킬 못하겠네. 이거 다 잡아도 이제 십일 킬이네요. 포기합시다. 음, 이번 판은 포기합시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부활 신호기 아예 안 먹혀요.
아이고, 슬프네요. 그냥 이거, 이거 아이템이나 다 갈아야겠다.
형, 세라포 드는 게 존나 좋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킬은 좀 힘든 것 같아.
느낌이 없더라, 씨발. 느낌이 그냥 공방 느낌이었어. 창문 하나.
가는 키 X키예요. 그니까요. 그냥 포기하고 그냥 안전하게 일 등이나 합시다. 템 갈 거 다 갈아버리고.
개피, 있어요.
자,
많이 밀렸거든요?
애들 따러 갈게요. 후반부 좋은 싸움 하는 거요? 후반부에 싸우려면 일단 자신이 원거리 캐릭터인 게, 자신이 원거리 캐릭터인 게 더 좋아요.
존나 잘라올 것 같은데.
이거 후반부에는 일단 저는 후반부까지 안 가요.
아, 씨발, 존나 많아.
애들이 나만 때리거든.
어,
애들이 나만 때려서 무조건 원이 오기 전에 줄여놓습니다, 애들을.
개많아, 까나나기.
이 친구 너무 잘 튀어, 진짜.
형님, 집중 좀요. 예.
여기죠? 여기 아니네?
아, 원래 강도로 빨리 바꾸세요. 왜 그러세요?
죽음의 소용돌이가 접근 중입니다.
왜요, 갑자기 또.
전장의 신입니다.
제가 이렇게 빨리 안 줄이면 마지막에 저만 노립니다, 애들이.
도밥이죠, 저.
레벨이 높은 애들부터 때리기 때문에.
서핑으로
그래요?
구급이 준비 완료!
스테이크랑 같이 대시해드릴게요.
아이고. 이리 와. 에, 스페이스바 잘못 썼죠? 이러면 죽어야 돼요.
제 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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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 아니.
스페이스바 지금 두 번 잘못 썼잖아요? 이러면 죽어야 돼요. 이렇게 실수를 좀 캡처하셔야 돼요, 실수를.
형새끼야. 잠깐만, 이거 있었다.
실수를, 실수한 거를 무조건 보고 그 상황, 그 기회를 살려야 돼요. 그게 킬 못 따냐 따냐가 갈리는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진짜 치킨쿤이야?
아, 이거 빵댕이 보여줬다.
이거 진짜 치킨쿤이야? <laughs> 감동이네.
공기지면 뒤져요. 슈팅스타님 나갔는데?
우리 애들이 어디 갔어?
팅이?
지금 제가 여기서 잠깐 대기 탄 게 애들이 조금 올 때까지 대기를 탄 건데 애들이 안 오네. 어, 그래요? 아싸, 나 치킨쿤 잡았다. 자랑해야지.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자, 우리 친구들 어디 갔니?
왜 밀리고 있음?
봐달라고? 지금 님이 있어요? 지금 제가 십 킬을 해야 점수가 올라갔고 <laughs> 미안합니다. 죽여야 될 것 같아요. 발소리.
아, 이거 막을만하다.
아니 애들 어디 갔어 다.
막을만해, 막을만해.
지금 이거 오기 전에 한 명 빨리 컷해야 돼요. 이거 일 대 일 대 일 상황 만들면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
아, 씨발! 스나, 스나.
빠르게 한 명 찾아갖고 죽입시다.
아, 빡세나네, 자, 존나.
여기 있네요.
그니까,
반가워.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줘야 될 것 같아요.
어허, 이거, 이거. 아직 꽤 강력하신 분들이 살아있으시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저도 죽었어요.
여러분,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강력하신 분들이 좀 살아있네요. 어, 이거 하나씩 좀 처리해 볼까요? 어, 지금 다구리 깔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이분들.
어, 뜨뜻한 노래 가요.
준비 완료.
봐봐, 지금 다구리 깔라고 이러잖아.
죽음의 소용돌이가 접근 중입니다.
똑똑한 거죠, 이거는? 이분부터. 이거 빠르게, 아!
최후의 시간을
이거 궁 못 맞췄다. 이러면 개 힘들죠? 지금 동맹 맺었어, 애들. 어, 동맹 맺었어요, 지금. 반격? 안 쓰네요?
왜요?
지금 안 때리잖아, 물약 먹은 거. 이건 나부터 잡겠다라는 거죠?
저 때문이에요. 또, 그 손님 덕분에 궁금한 하시는구만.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이건 너무 대놓고 아니야, 이거는? 야, 적어도 너희들끼리 치고 내야지. 이거 잡자.
네?
이거 잡자. 이거 기절 걸리죠?
배틀라이트요? 제 동생이에요. 그냥 웹툰 팬인데요.
야, 이건 너무 티나잖아. 이것도 티 안 나게 해야지.
그 방송하잖아요.
자, 한 명. 일 대일 상황이 제일 좋죠.
네.
궁 있어요? 조심.
아이템이요?
반격.
아,
아이고, 세다. 다 왔죠?
후원하면은 그 빡쳐거든요. 네, 그렇게 동생이 배틀라이트에
궁극기 준비 완료. 이게 너의 마지막 순간이다.
여러분, 저를 놀리려면 두 분이서 같이 때려야죠.
후원해주시면 깔끔하게 같이 가셔야 돼요. 돈미사라서. 네.
<laughs> 같이 때리셔야죠.
승리만이 내 심장을 뛰게 해.